675를 표현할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. 일단 각 자릿값을 보겠습니다. 100의 자리에 6이 있습니다. 6은 600이죠. 빨간색으로 써볼게요. 600. 10의 자리에 7이 있습니다. 7이 10개 있으므로 70을 의미합니다. 1의 자리에 5가 있고 이는 5를 뜻합니다. 이제 이 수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현하여 어떤 형태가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보죠. 먼저 우리는 수를 한 곳에서 가져와 다른 곳에 더해주는 방법으로 재배열할 거예요. 예를 들어 1을 100의 자리에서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100의 자리에 5가 남겠네요. 이것은 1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100을 가져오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이제 500이 남았네요. 가져온 100을 다른 자리에 더해줄 수 있어요. 100을 10의 자리에 더해봅시다. 100을 10의 자리에 더하게 되면 원래 있던 70과 더해져서 170이 됩니다. 170은 10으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 10이 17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7개에서 17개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이번엔 10의 자리에 있는 숫자들을 1의 자리로 옮겨봅시다. 예를 들어 10의 자리에서 10만큼을 1의 자리에 주는 거예요. 10의 자리에서 10을 가져가면 170이 160이 되겠죠? 그것은 17개였던 10이 16개가 되는 것이고, 그 10을 1의 자리에 더해보면 1의 자리수는 어떻게 될까요? 10 더하기 5는 15입니다. 5가 15가 되겠군요. 다른 방법을 해봅시다. 이번에는 좀 계산이 복잡해질 건데요. 200을 100의 자리에서 가져올 거예요. 그래서 6은 4가 되겠죠. 이건 400입니다. 가져온 수 100을 10의 자리에 더하고 나머지 100은 1의 자리에 더해 볼 거예요. 200을 100의 자리에서 가져와서 10의 자리와 1의 자리에 각각 나누어 주는 겁니다. 10의 자리는 170이 될 것이고 1의 자릿수는 원래 5였는데 100을 더해서 105가 됩니다. 1이 105개 있으므로 105가 됩니다. 400 더하기 10이 17개인 170과 105를 더한 것이 됩니다. 이것을 다 더하면 처음처럼 675가 될 것입니다. 이번에는 100의 자릿수를 전부 옮겨봅시다. 100의 자릿수를 다 옮기면 0이 됩니다. 따라서 100의 자리는 0입니다. 그 중 400을 10의 자리에 줄 거예요. 이렇게 하면 10의 자리는 470이 되겠네요. 10이 47개 있는 470이 되는 거예요. 남은 200은 1의 자리에 줄 겁니다. 원래 있던 5가 205로 바뀌겠군요. 지금까지 675 각각의 자릿값을 재배열해 보았습니다. 모든 것은 다 그대로 675를 의미합니다. 모두 더해보면 처음처럼 675가 나옵니다.